근데 그거를 굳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침에만 먹고 있거든요.
나무는.
저게 감나무야?
응.
그 옆에 게 대추나무?
응. 근데 이거는 뭐
오빠 부부와 함께 외식을 하기로 했다. 오늘 엄마 컨디션은 별로 좋지 않다. 만사가 귀찮을 테지만 오빠와의 외식이니 싫다는 내색도 않고 따라 나선다.
무슨 밥?
고기밥.
장어 먹으러 간다고 말했는데 그 사이에 또 잊어버리셨다.
뭐라고 했어 좀 전에? 우리가 뭐 먹으러 간다 그랬지?
무슨 밥 먹으러 가느냐고 물었더니 고기밥 먹으러 간다고 하신다.
뭐? 뭐, 뭐 먹으러 간다 그랬어?
뭐 밥?
어.
고기밥이라고 그랬지.
이 장어집은 항상 손님이 많다. 서민갑부 프로그램에도 나왔었고 생생정보, 모닝와이드 등등 매스컴을 많이 탄 영향도 있겠지만 오빠 말에 의하면 다른 곳보다 양이 푸짐하다고 한다.
이거 놓고 엄마, 엄마 준다.
기분이 저기압이었던 엄마도 잘 드셔서 다행이다. 엄마 조혈제 주사 맞을 때가 되었다. 갑자기 주사 맞는 거 아파서 안 맞는다고 하신다. 주사 맞고 맛있는 거 사 먹자고 달랬다.
그 흔들면 <laughs> 흔들면 안 돼요, 엄마. 엄마, 엄마. 흔들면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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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흔들리게 딱 요렇게 하고 있어야지. 어, 이렇게 흔들지 말고 있어. 엄마.
엄마에게 카메라를 맡겼다.
주사 맞고 나면 그럼 엄마 뭐 맛있는 거 뭐 사줄까?
리얼한 장면이 그대로 노출된다.
주사 맞고 맛있는 거 뭐 사줄까?
돼지갈비.
돼지갈비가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지는 않지만은 뭐 먹을 게 없으니까네.
어. <laughs>
<laughs>
엄마,
지금은 엄마가 촬영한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먹을 게 왜 없어, 엄마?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엄마 조혈제 주사를 맞고 나는 손가락 관절염 약 처방을 위해 정형외과를 방문했다. 의사 선생님께 유튜브 영상 촬영 좀 하겠다고 했더니 당황하셨다. 진료받으러 와서 유튜브 하는 거 처음이란다.
그 약을 아침 저녁 먹으라고 처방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굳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침에만 먹고 있거든요.
예. 아, 예. 어, 이게 보통 두 번 드시고 좀 증상이 완화되면 이제 하루에 한 번 드시는 것도 가능하죠, 이제.
네. 네.
뭐 오전에 심하면 오전에 드시고 저녁에 잘 때 심하면 저녁에 드시면 되고요.
네.
봅시다. 가게 계속 하시나 보죠?
<laughs> 네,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또 진료받으러 와서 유튜브 하시는 분 처음 봐가지고.
<laughs> 네네네.
저번처럼 세 달분 드려요? 네.
더는 안, 안 주시잖아요.
너무 많이 드시면, 아니, 많이 좀 보관상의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세 달도 많거든요.
음.
한 번 드시면 더 드실 것 같은데, 기간이. 세 달 많이 드리는 겁니다. 예?
네.
똑같은 약으로 드릴게요, 그냥요.
네네.
네. 그냥 손, 약보다도 손 덜 쓰는 게 더 좋은데. 예.
덜, 덜 쓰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네. 끝마디 아픈 건 항상 이렇게 관절하고 큰 거니까 퇴행성 관절.
네.
나이 들고 많이 써서 생기는 겁니다.
예, 예. 어쩔 수 없죠.
예. 이렇게 합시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진료를 받고 집 앞에 있는 칼국수집에 왔다. 차가운 메밀국수와 따뜻한 칼국수 중에 고르라고 했더니 따뜻한 칼국수가 좋다고 하신다. 아직 차가운 음식은 드시기 싫어하는 것 같다.
국수는 언제나 잘 드신다. 그나마 다행이다. 후식으로 단호박 빙수가 나온다. 꽃을 잘 가꿔 놓았다.
어, 여기 잠깐만, 엄마.
어딜 가나 화초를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엄마 차에까지 혼자 갈 수 있어?
응.
혼자 못 가지?
습관적으로 사진을 찍거나 영상 촬영을 하게 된다.
어, 잠깐만 서 있어봐. 잠깐만 서 있...
응? 대추나무, 감나무, 어, 이거는 뭔 나무노?
저게 감나무야?
응,
그 옆에 게 대추나무?
응. 근데 이거는 뭔 나무인지 모르겠네.
이거?
응.
복숭아 아니야?
글쎄, 복숭아가, 잎이 좋아졌다.
이건 무슨 나무야?
이름이, 이름이네. 이름이, 이름이, 이름이 있는데,
뭐야?
이름이 있는데.
그래, 이름이 뭐야?
엄마비,
은행.
아, 맞아, 은행이다.
어, 은행나무지?
은행. 응, 은행.
아, 딱 옥수수 잘 됐다.
옥수수가 어디 있어?
요거 저거 저거 옥수수 나무 고치고 말이야.
아, 여기 거.
어.
아, 저게 옥수수구나.
그 옥수수 저것도 몰라. 이제 뭐. <laughs> 아이고 참나.
저게 옥수수인지 어떻게 알아? 어?
몰랐다고.
어.
나는 진짜 그걸 뭐 나무고.
엄마와 이렇게 앉아서 대화할 수 있는
도도나무.
버드나무야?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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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순 살이 돼도 인생은 몰라요. 나도 처음 살아보는 거니까. 나도 예순일곱 살은 처음이야. 윤여정.